Up, one, okay, ten.
열 개 하고 반대편도 열 개 해서 예, 스무 개.
Okay.
형 이거 오른손이야?
어, 왼발 오른손.
어. 페이지였어요. 인사이드캠 요새 좀 노는 것 같아.
Up, a bit more up. Yes, good. Up.
바로 나갈까?
Good. Kicks. Well done. Up. Rotation. Two, three exercises, no more.
야, 오케이. 안녕, 오랜만이에요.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많이 기다려 주셔가지고 제가 올해는 또 대표팀에 못 올 줄 알았는데 여러분들께서 많이 힘 대주셔가지고 또 좋은 기회가 돼서 이렇게 대표팀에 들어왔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걸 최선을 다해서 아시안컵 또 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많이 응원해 주세요.
주주의 등장입니다. 주주의.
주주. 요새 정승현이 주주라는 얘기가 있던데?
아니에요.
아니죠?
예.
그런 식으로 하면 내 지분 이제 뺄 거예요.
돌아왔네. 돌아왔어.
들어왔죠? 아.